안녕하세요. 킴의 여가생활입니다. 어, 지금 여섯 시가 어, 다 됐습니다. <clears throat> 어, 아침에 제가 <laughs> 동영상을 찍었는데 그 제가 이제 햇볕 따라 애들을 데리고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이제 애들을 훈련시키고 있잖아요. 훈련이 아니죠. 예뻐지게 하려고 노력하는 거죠. 음, 그러다가 <laughs> 애들을 엎질러 갖고 <laughs> 박살이 나갖고 <laughs> 또 들어갔다가 음, 어, 더 주워 담기도 싫었습니다. <laughs> 어, 그래서 들어가서 한참 쉬다가 어, 또 나와서 영상을 찍었는데, 아, 이제 제가 이제 뭐, 어, 아무것도 모르고 이제 시작을 했다 보니까 어, 또 영상을 이렇게 돌려보니까 초점도 안 맞고 어, 어, 굉장히 엉망이구나 싶어서 또 올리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어, 그 깨진 화분에서 나온 어, 라즈베리 아이스 그거를 어, 또 이제 분, 분갈이를 해놓고 음, 음, 이렇게 이제 저녁 여섯 시가 넘어서 음, 또 어, 오늘의 할 일을 못한 것 같은 느낌 때문에 음, 이렇게 또, 어, 또 찍어 봅니다. 요 을려심 음, 자리 잡았습니다. 자리 잡고 이제 곳곳에 예, 살짝 살짝 음, 점 콕콕콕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휴밀리스 음, 네, 어, 계속 화엽이 져갖고 제가 화엽 계속 뜯어내다가 물을 줬더니 얘들이 짱짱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얘, 얘들이 물이 부족했구나 하는 어, 생각을 했고요. 네, 다음에 요 폴, 어, 폴덴시스 얘가 아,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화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하얀, 음, 화분에 요렇게, 음, 요렇게 예쁘게 요렇게, 어, 안착을 하고 요런 모습으로, 어, 요렇게, 음, 앉아 있습니다. 볼데시스, 아, 굉장히 예쁩니다. 근데 얘가 뭐가 부족한지 요렇게 어, 중간중간에 요렇게, 어, 어, 뭐가 부족한, 뭐가 부족하다고 이렇게, 어, 반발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음, 실뿌리를 내고 있는데, 어, 그 반발의 원인은 나 물 주세요 한 것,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저께 얘도 물을 듬뿍 줬습니다. 아, 예쁩니다. 음, 네, 예쁘고요. 다음에 우리 아가씨, 우리 아가씨 이제 아, 아가씨가 시집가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젤리 스타일. 어, 그리고 우리 아가씨가 많이 컸고요. 음, 또 이 잎장이 이 로제, 로제트가 이렇게 모여지고 있습니다. 어, 만약에 얘들이 햇볕을 완벽하게 아침부터 저녁까지 받더라면 지금보다 훨씬 예뻐지겠죠? 음, 근데 얘는 그 다육맘이 어쩔 수 없이 베란다 안에서, 어, 그나마 햇볕을 보, 보여주려고 데리고 다니기 때문에 그래도 요만큼 예뻐진 겁니다. 음, 아가씨, 아가씨, <laughs> 아가씨, <laughs> 오, 네, 아가씨입니다. 그 다음에 자, 막 노을이 오고 있습니다. 노을이 음, 여섯 시가 넘으니까 자, 저렇게, 어, 노을이 쫙 지고 있습니다. 네, 그 가운데 이렇게 예쁜, 어, 아이들 찍고 있습니다. 네, 음. 얘는 아직도, 어, 물을 줬는데도 아직도 물이 고픈 것 같습니다. 아, 네, 물이 고픈 것 같고요. 이 홍상생술, 네, 예쁩니다. 당, 당인, 네, 자, 가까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예쁩니다. 막 색, 색이 지금 화면보다 훨씬 더 예쁜데요. 잠깐만요.
화면보다 훨씬 예쁜 것 같습니다. 더 진합니다. 네, 이렇게, 어, 날개짓, 날개 같은 요런, 어, 모양으로, 오, 예쁘죠? 네, 이렇게 당연히 이렇게 저 멀리에서 햇볕 보고 바람 보고, 네, 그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우, 그 와중에 어, 잠깐, 어, 저 새들 날아가는 거 보이시나요? 새 무리떼. 어, 멋있습니다. 네. 그리고, 음, 백봉 꽃대. 음, 이제 어저께 제가 바, 그 바깥에도, 어, 샤워기로 물을 뿌려줬더니, 어, 백봉도, 어, 좀 힘이 없더니 또 힘이 생겼습니다. 또 이제 오팔리나 제가 너무 안 커갖고, 어, 따로 심어서, 음, 다시 식재해서 이렇게, 어, 어저께 첫물을 줬는데, 어, 짱짱합니다. 아우, 첫물, 첫물만 먹어도 이렇게 짱짱하네요. 칸 마리아, 칸 마리아입니다. 그 다음에 누다, 콩분의 누다, 콩분 누다입니다. 예쁘죠? 콩분 누다. 아, 자, 이렇게 파랑새 지나갑니다. 네. 우리 크리스마스 예쁜 아이. 네. 자, 지금 이제 저녁 여섯 시가 넘으니까 찬바람이 쌩쌩쌩 부는 것 같습니다. 이제 조금 있다가 제가 미스트, 음, 약간의 분무, 음, 애들이 추워 죽겠는데 또 추위를 더 주고 싶습니다. 왜냐? Why? 색깔 예쁘게 드리고 싶어서요. 요 스타마크 어제 저녁에 보니까 엄청 예뻤었거든요. 진짜 예뻤었는데 어제 저녁에 제가 여기 베란다에, 어, 그 물을 줬다 그랬잖아요. 음, 그래서 약간, 어, 짱짱해지면서 이렇게 홍시같이 예뻐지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아메티스트, 그다음에 제가, 어, 티피, 티피는 자구의 대왕이잖아요. 음, 티피도 오늘, 어, 참 더 물이 더 들어 보입니다. 그다음에 온슬로우, 온슬로우, 어, 요거, 어, 어저께 제가 이제 계속 안 보여드렸습니다. 이 온슬로우를. 저쪽에도 이제 한 개 있는데, 예, 이 온슬로우가, 어, 제가 이게 창문을 열라 그러면 그 창문에 그 틀틀 이렇게 요 밑에 있는 요런, 요런 애들을 다 치워야 되고, 이렇게 다 치워야 되고, 여기 있는 애들도 다 치워야 되기 때문에 문이, 문을 열어, 여-, 열어서 얘를 보여주면 되는데 문 여는 게 너무 힘들어서 그때까지 그냥 가만 놔뒀거든요. 근데 얘가, 어, 잘 익어졌습니다. 작년보다는 아직 덜 익었습니다. 근데 얘가 너무 물이 고파 갖고, 어, 힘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 이렇게 어제 이제 오늘 아침에 자리 바꿈하고 이렇게 물 줬더니, 어, 요렇게 탱탱하면서, 어, 요렇게 예뻐졌습니다. 예쁩니다. 음, 얘는 아마 원래 제가 생각할 때 이 온슬로우는, 어, 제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핑크루비, 음, 네, 역시 얘도 어저께, 어, 물 줄 때 같이 줬습니다. 음, 예쁩니다. 어, 자구도 엄청 많이 달았습니다. 네, 요렇게, 어, 참 햇볕이 참 무서운 게 뭔가 하면 더 본 쪽과 덜 본 쪽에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 제가 어떻게 매일매일 <laughs> 햇볕에 데리고 다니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힘들어 죽겠는데도 애들을 데리고 다닙니다. 어, 바위솔 예쁩니다. 음, 네. 자, 누가 그러더라고요. 긴 영상 삼 분밖에 못 봅니다. 다시 볼 수도 있지만 뭐 이런 얘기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그렇습니다. 음, 바쁜 시대에 긴 영상 보기 정말 힘듭니다. 그런데, 어, 어떤 부분에 그 부분을 좋아하고, 어, 그런 분들만 이렇게 음, 예, 보시는 거지, 어, 강요도 어, 저는 이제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한 번도 한 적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 제가 뭐 영상을 잘 찍는 것도 아니고 음, 또 편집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어, 또 저도 다른 사람의 유튜브를 보고 있잖아요. 음, 뭐 그렇다고 뭐 엄청 예쁜 게 많다거나 어, 뭐 그런 재료가 많은 것도 아니고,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저는 한 번도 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런 말도 한 적이 없고, 음, 보시다가 어, 어쩌다 들어오셔도 그 자체도 너무 감사한 거잖아요. 그죠? 어, 저는 음, 그래서 어, 어, 이 영상이 길지만 이 다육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음, 짧게 찍고 싶어도 뭐 금방 뭐 얘기하다 보면 그냥 십 분 막, 막 지나갑니다. 음. 그런데 뭐, 어, 그걸 뭐 억지로 시간을 맞추, 저도 많이 노력합니다. <laughs> 시간을 맞추려고요. 어, 그렇지만 그게 또 쉽지도 않고, 뭐 그렇다고 제가 뭐 편집을 잘하거나 막, 뭐 그런 화려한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어, 길면 긴 대로 어, 짧으면 짧은 대로 음, 구독자 여러분이 그냥 어, 편하게 어, 편하게 보시고 어, 부담 갖지 마시고 어, 봐주는 것만 해도 저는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고 음, 그렇습니다. 음. 너무 감사드리고 어, 아마 제가 어, 이 영상은 한번 편집을 해볼까 싶습니다. 음, 편집하는 데 참 시간이 많이 걸리고 뭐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음, 그렇지만 한번 편집도 좀 해보고 어, 음, 저도 그렇습니다. 편집을 잘하는 그런 어, 유튜버들을 보면은 참 부럽습니다. 음, 그래서 저도 한번 요렇게 약간의 깨달음 그런 것도 있고 음, 그렇습니다. 어, 참 말이 길어졌습니다. 자, 이 노을과 함께 어, 어, 행복한 저녁 보내시고 어, 다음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